저녁이 되면 더 활기차지는 동남아의 밤. 한낮에 뜨거운 공기를 피해서 저녁길을 걸어봅니다. 태국의 밤은 클럽과 술집들로 낮보다 오히려 더 밝습니다. 사실 클럽은 외부에서 봤을 때 별다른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클럽의 외부는 음악 소리만 새어나올 뿐 특별히 이상한 모습은 없습니다. 어느 나라든 유흥거리는 존재하나 태국의 유흥거리는 좀 다른 모습이 있습니다. 이렇게 밖에서 보인다는 겁니다. 사실 화려한 조명과 종업원의 옷차림만 제외하면 그냥 술 한잔하기 좋은 오픈되어 있는 술집으로 보입니다. 혼자서 사람 구경하며 술 한잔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여행길의 밤에 술 한잔은 그냥 앉아있게 놔두질 않는 법이죠. 규모의 차이가 있지만 주요 도시에는 어느 정도의 이런 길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족끼리 여행길에 나서서 이런 길을 지나다니기는 부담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대표적으로 방콕의 소이 카우보이, 푸켓의 방나 로드, 파타야의 워킹 스트리트와 소이 부아까오는 가족 여행객이 다니기에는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연인이나 친구끼리 사람 구경하며 술 한잔하기에는 특별히 이상한 곳은 아니지만 말이죠. 물론 내국인이 보더라도 민망한 곳은 있습니다. 내부는 보이지 않지만 외부에서만 봐도 이미 알 수 있죠. 저기 실랑이 하는 모습도 보이는군요. 해외에 나가시는 분들이 필히 주의하실 게 외국 사람들을 한국식으로 이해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사람들마다 또 국가나 문화별로 생각하는 상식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태국은 불교 국가이자 아시아 국가이다 보니 많은 부분에서 우리와 비슷한 상식이나 개념을 공유하지만 아닌 부분도 많습니다. 태국은 미국보다는 그 수나 빈도가 흔하지는 않지만 민간인 총기 소지가 합법인 국가입니다. 그러니 태국인뿐 아니라 외국인과 시비가 붙을 것 같으면 그냥 자리를 피하시는 것을 강추드립니다. 해외에서 사고가 생기거나 사건이 발생하는 난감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기댈 곳은 역시나 영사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을 다 처리해 줄 수는 없지만 해외에서 통역이라도 잘 되면 참 좋은데 그럴 때 유용하게 쓰이는 앱이 영사 콜센터 무료 전화 앱입니다. 인터넷만 되면 사용이 가능하니 꼭 앱 설치를 해서 가시면 좋습니다. 응급시에 대한민국은 일일구, 태국은 일육육구. 기본적으로 여행자 보험에 가입을 추천을 드리고 어느 병원을 가야 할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태국은 생각보다 의료 인프라가 비교적 잘 갖춰진 국가입니다. 일정 규모 이상의 도시에는 종합병원급은 다 있으니 가까운 곳으로 가시면 좋습니다. 아무 차나 타시고 외치시면 됩니다. 빠이 롱 파이안반 야이. 또 태국은 의약 분리가 안 된 국가입니다. 약국의 규모나 지역에 따라서 보유하고 있는 종류의 차이는 있지만 전문의 상담이 꼭 필요한 성분이 든 약이 아니라면 상비약도 비교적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다른 곳으로 이동해야겠습니다. 방콕의 지하철은 비티에스와 엠알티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비티에스는 지상철이긴 합니다. 이 두 지하철은 한국에 대비해도 비싼 편입니다. 두 운영사가 달라서 환승도 되질 않습니다. 그러나 교통체증이 심각한 방콕에서 이보다 더 확실하고 빠르게 가는 수단은 없다 봐야죠. 태국도 역세권이 상가 입지가 좋은 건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비티에스 시암역부터 프롬퐁역까지는 최고의 번화가로 많은 백화점과 쇼핑몰이 몰려있고 대사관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성 호텔도 많을 뿐더러 방콕의 폐라 불리는 룸피니 공원과 벤짜끼띠 공원이 이곳에 위치합니다. 엠알티도 마찬가지로 주요 지역을 많이 지나갑니다. 방콕 최고 관광 명소인 왓포를 가려면 엠알티가 훨씬 좋은 교통편입니다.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실 때는 지도에서 비티에스와 엠알티 노선을 따라가다 보면 맛집부터 유명 명소까지 많은 곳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더, 지하철역에 가까운 호텔들이 당연히 좀 더 비싼 편입니다. 호텔을 정할 때 앱만 보시는 것보다 지도를 펼쳐놓고 이동 루트까지 보시면 한결 더 나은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왓포는 저녁에는 개방을 하지 않으니 지금은 방콕의 밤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카오산 로드로 가봐야겠습니다. 길이는 사백 미터 남짓인 이 길은 밤이 되면 수많은 사람들로 붐비는 곳입니다. 저렴한 식당부터 다양한 술집, 그리고 이 장소를 빛나게 해주는 다양한 여행자들. 여행자 거리라는 이름이 괜히 생긴 말은 아닌 듯합니다. 다소 심심할 수 있는 여행의 밤을 달래주는 곳답습니다. 방콕 안의 작은 외국, 카오산 로드의 이색적인 분위기도 한번 경험해보시면 좋겠네요. 사람이 너무 많으니 조용한 곳으로 이동해야겠네요. 저기 보이는 루프탑바로 가야겠습니다. 태국의 야경은 사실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아니, 전 세계의 도시의 야경이랄 것이 어둠을 뚫고 나오는 조명의 조합일 뿐이기도 하죠. 하지만 산을 보기 힘든 방콕 주변에서 끝없이 펼쳐질 것 같은 지평선을 높은 루프탑바에서 바라보는 야경은 분명 다른 느낌이 듭니다. 매연이 별로 없는 시원한 바람은 덤이라고 할 수 있죠. 어떻게 보면 방콕이란 도시의 루프탑바는 자연스럽습니다. 방콕은 오성 호텔이 많이 있으며 이백 미터 이상의 건물이 백 개가 넘는 도시입니다. 빌딩의 꼭대기 층을 그냥 놀리기는 아까울 수 있는 거죠. 고층 빌딩이 무섭다면 방콕의 중심을 흐르는 짜오프라야 강 위를 지나거나 강 옆에서 야경을 즐기기도 좋습니다. 짜오프라야 강을 지나면서 멋진 야경과 함께 식사도 할 수 있는 선상 뷔페도 있고, 배 위가 싫다면 유명한 아이콘 시암에서 강이 멋진 야경을 즐기는 방법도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취향대로 하시면 좋습니다. 저는 둘 다 좋아합니다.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태국의 매력은 정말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서민의 생활도 있고 중산층의 생활도 있으며 초상류층의 삶이 부자연스러운 듯 하지만 또 어딘가 자연스럽게 어울려져 있습니다. 누군가는 아침 일찍 간단한 밥을 사서 바쁜 출근길을 서두르기도 하며 누군가는 도심지 안의 넓은 공원에서 아침 산책과 함께 시작도 합니다. 더 신기한 건 이런 도심지 안에서 도마뱀도 심심하지 않게 출몰한다는 것이죠. 동물원인가 착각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은 픽업 서비스를 이용해서 골프를 가보려고 합니다. 골프장의 특성상 대중교통 접근성이 떨어지고 외곽 지역에 위치한 곳이 많아서 택시편으로 다녀오기도 쉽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픽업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것이 훨씬 편리합니다. 픽업 서비스는 소규모 여행사부터 제법 규모가 있는 여행사까지 다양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는 목적지의 거리에 따라서 요금이 다르며 오는 교통편이 없다면 시간제로 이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짐이 많을 때나 인원이 많을 때는 확실히 픽업 서비스를 이용하는 게 편리합니다. 골프장에 도착을 했네요. 한국은 그린피와 캐디피를 합치면 사십만 원 우습지만 태국은 평균 이십만 원 정도입니다. 절반 가격이죠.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이 괜히 동남아로 오는 게 아닙니다. 태국은 골프장 개수는 한국의 절반 정도이지만 아직 보편적으로 즐기는 스포츠는 아니다 보니 대부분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즌과 골프장의 컨디션에 따라서 비용의 차이가 날 수 있는 건 당연하고요. 남은 여정은 태국 음식을 배워보기 위해 쿠킹 클래스도 가보고 액티비티한 해양 레저 스포츠도 즐겨보고 독특하고 특색 있는 카페와 맛집도 다니면서 조용한 여행을 즐겨볼까 합니다. 귀국길 전에는 다양한 공산품과 특산품들 그리고 특색 있는 전통 과자들도 사서 지인들께 선물을 해야겠습니다. 참, 태국의 대표 면세점인 킹파워는 생각보다 저렴하지 않습니다. 독특하게도 태국에서 생산하는 태국 술이 오히려 외부에서 사는 게 더 저렴할 때도 있습니다. 면세점 상품은 전체적으로 포장이 예뻐서 선물하기는 좋다는 장점은 있지만 시내에서 구매하시는 게 더 저렴할 수 있다는 점도 유의하시면 좋습니다. 여행이 즐거운 건 짧은 시간 안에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그런 게 아닐까 하네요. 다음에도 또 한번 와야겠습니다. 좀 더 생생한 자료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운 태국 여행 되세요.